산 놈을 얼음에다 바로 올려갖고 들었거든요. 그러니까 받아갖고 회로 드셔도 되는데, 이 살아있는 그 횟감하고 이 먼저 죽은 횟감하고 맛 차이는 약간 있어요. 그 점 참고하십시오. 자, 채낚 오징어입니다. 자, 그것도 이것도 여러 생겼고요. 이게 위에는 시커하죠. 손도 아주 좋아요. 배는 하얗죠. 서로 맞대면 저렇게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. 자, 이십 마리 칠 점 일 킬로그램입니다. 요, 요것도 다시 요것도 재볼게요. 자, 요것은 칠 점 오 킬로그램 나갑니다. 랜덤으로 보내드릴게요. 살짝 데쳐갖고 무침으로 드십시오. 젓갈 담으셔도 되고 삶아갖고 드시면 됩니다. 자연산 붕장어입니다. 크기 차이 있고요. 있어요. 아주 큰 것들은 무슨인데 포 떠갖고 머리하고 뼈 따고는 버릴게요. 살만 보내드립니다. 삼 킬로그램 무게 재잖아요. 살만 무게가 살 무게만 이 킬로그램 정도 나옵니다. 이 킬로그램 나와요. 일 점 구에서 이 킬로그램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.